종이를 집는 것은 물론 섬세하게 직접 매듭도 묶고 귤 껍질을 까기까지 화려하게 트리를 만들고 있는 이 로봇들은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수술 로봇입니다. 기술의 발전과 뛰어난 임상 결과로 다양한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로봇들. AI 인공지능이 접목된 정교한 기술로 0.1mm까지 계산해 정확도가 최고 수준이며 실시간 3D 이미지를 구현하여 환자 맞춤형 수술을 계획하죠. 이 로봇은 인공관절 수술에 사용하는 로봇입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의 최대 장점은 정확한 뼈 절사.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손상된 뼈를 정확히 자르고 그 공간에 임플란트를 넣어야 하는데 그때 로봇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립된 수술 계획을 바탕으로 정확한 골 절제를 하여 인공관절 삽입을 정확하게 도와주고 계획된 범위를 벗어나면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로봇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하는 과정에서 절제의 범위와 그런 균형 이런 것들을 미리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계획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할 때 그런 의미에서 일종의 돌발 상황이라면 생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의사의 눈과 손으로 진행됐던 수술 작업에 로봇을 사용하자 오차 범위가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흉터와 연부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여 편안한 재활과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 덕분에 업그레이드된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할 수 있죠.
기존의 인공관절도 사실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정립되어 있고 완벽한 수술 중에 하나지만, 로봇 인공관절은 실제로 인공관절을 정말 잘 알고 잘 하는 경험이 많은 사람이 이 로봇을 사용함에 있어서 인공관절 수술 자체를 조금 더 완벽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업그레이드된 로봇 수술 덕분에 수술을 받으신 많은 분들이 빠른 회복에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이제 9일 만에 퇴원을 했습니다. 사실은 너무 상태가 너무 좋다고 수술하고 그 다음날 이제 걸어가지고 그 병실에서 사람들이 너무 박수 쳐주고 너무 막 뭐랄까 막 환영을 했다고 할까 너무 저기를 했습니다. 막.
그동안 너무 아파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쫄락쫄락 걸었는데 수술하고 뭐 며칠 만에 회복이 돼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왜 진짜 빨리 안 했나 그런 생각 들 정도입니다. 아주 너무 만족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계속 진행되어 악화되기 때문에 제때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관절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회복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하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죠.
로봇이 수술을 도와주는 요즘 세상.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앞으로는 로봇 사용이 굉장히 광범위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 계속 발전을 더 할 거예요. 로봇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로봇 사용하는 게 편해지겠죠. 그러면서 번거로운 과정은 줄어들고 시간도 더 단축이 되고 수명도 더 길고 재수술도 더 적게 하고, 그리고 수술 직후에 좀 더 운동이 더 잘 되고 통증이 적고, 그리고 결과 정확도 이런 거는 이미 좀 많이 증명이 됐죠. 그런 것들로 더 좋은 임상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앞으로 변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AI 인공지능과 3D 기술로 정확도를 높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의 새로운 패러다임. 로봇 인공관절 수술. 로봇과 베테랑 의사가 함께 여러분의 무릎을 책임집니다.